네이버 서치 유에스 김용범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는 생성형 AI 검색을 이용한 네이버의 새로운 검색 서비스인 Q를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에 여러 키워드가 표시되면서 지나갔습니다. 이것은 Q가 답변을 생성하는 핵심 과정을 표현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Q는 추론, 검색, 사실적 일관성의 확인, 그리고 답변을 생각, 생성합니다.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은 검색입니다. 이것은 Q가 기존의 엘엘엠이랑 달리 학습 데이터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검색 결과에 grounding되어 답변을 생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Q를 검색 목적 달성을 돕는 어드바이저라고 정의합니다. 오늘 keynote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Q의 특장점은 세 가지: Human-like Searching, Trustworthy, Connected입니다. 그중 첫 번째 Human-like Searching. Q는 질문에 대한 답을 생성할 때 사람처럼 판단하고 검색합니다. Q가 어떻게 사람처럼 검색하는지 이해를 돕기 위해 조금 복잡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이 실제 Q가 생성하는 답변입니다. Q는 원룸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로 공기정화 식물을 추론했고 공기정화 식물 세 가지 추천하면서 관리법도 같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을 생성하려면 여러 단계의 검색과 추론이 같이 필요합니다.
Q는 이러한 복잡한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도록 먼저 reasoning을 하고 여러 단계의 검색을 스스로 계획합니다. Q가 어떻게 reasoning 했는지 살펴보면 먼저 질문 배경을 이해하여 공기정화 식물이 원룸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이라는 것을 추론합니다. 이후 어떤 정보가 추가적으로 필요한지 파악하고 검색 여부, 검색에 필요한 계획을 수립합니다. 이렇게 추론된 결과를 바탕으로 공기정화 식물, 공기정화 식물 키우는 법, 원룸 반려 식물이라는 검색 계획을 세우고 답변에 필요한 문서를 먼저 확보합니다. 이처럼 사람이 복잡한 질문에 답을 찾기 위해 질문 이해하고 검색어 결정해서 관련 문서 찾고 답을 찾는 행동들을 Q도 사람처럼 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다음 특장점은 trustworthy. 검색 결과를 기반으로 답변하기 때문에 신뢰도가 아주 높습니다. 생성 AI 모델은 어떤 질문이라도 답변을 생성하기 때문에 hallucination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Q에서는 크게 세 가지 기술을 이용하여 hallucination을 최소화하고 신뢰성 있는 답변을 생성합니다. 첫 번째로 reasoning 기술입니다. 우리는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네이버 검색 속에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때문에 올바른 답변을 하기 위해서는 정답이 포함된 검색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Q에서는 앞서 설명드린 reasoning을 통해 정답이 결과에 포함될 수 있도록 검색합니다. 하지만 검색된 결과에는 정답뿐만 아니라 답변에 필요한 정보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Q는 evidence selector를 이용해서 답변에 필요한 꼭 필요한 출처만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Factually Consistent Generation 과정을 통해 다시 한번 답변과 출처의 사실적 일치 여부를 판단하여 hallucination을 최소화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엔 기후변화와 관련된 질문을 Q에게 해보았고요. 먼저 사용자 질문이 입력되면 reasoning을 합니다. 신뢰성 있는 답변을 생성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해당 질문에 대해서는 기후변화의 원인과 문제점을 추론하고 관련 최신 정보 검색을 위해 search planning을 수행합니다.
Search planning된 세 가지 질의, 이 질의들을 활용해서 반복적인 검색을 수행함에 따라 답변 생성에 충분한 문서들을 먼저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확보된 문서들은 유지씨 문서, 뉴스, 지식베이스, 지식백과, 로컬 쇼핑 등 정말 다양합니다. 그리고 evidence selector는 수집된 문서들 중 정답이 포함된 문서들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선택된 문서들은 summarize 모델들이 요약을 해주고, 마지막으로 reasoning 결과와 일치되는지 factual consistency를 높이면서 사용자의 질문에 포함된 기후변화의 원인, 영향, 그리고 감소 방안에 대한 답변을 정리하여 보여줍니다. Q는 이렇게 세 가지 핵심 기능을 이용하여 신뢰할 수 있는 답변을 생성합니다. 내부 평가 결과 엘엘엠의 내부 지식으로만 답변을 생성했을 때 대비 hallucination이 칠십이 퍼센트 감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특장점인 connected입니다. 네이버의 사용자들은 검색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네이버 내 다양한 vertical 서비스들을 오고 가며 복잡한 검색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사용자들의 검색 흐름을 학습한 Q는 다양한 vertical 서비스들을 연결하여 사용자의 검색 목적 달성할 수 있는 입체적인 답변을 제공합니다. 현재 Q에는 쇼핑, 로컬, 유지씨, 지식베이스 등 오십 개 이상의 서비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Q는 이렇게 연결된 서비스들을 tool로서 활용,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사용자 질문에 대해 다양한 서비스의 풍부한 컨텐츠를 fine-grained 에이피아이로 활용하여 입체적인 답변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endpoint까지 제공하여 목적을 달성시켜줍니다. 여기서 말하는 endpoint는 쇼핑 목적의 질문은 구매까지 연결해주고, 장소를 검색하는 질문은 장소 정보, 추가로 예약까지 해주는 것처럼 사용자의 검색 목적 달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의미입니다. 정리해보면 Q는 답을 생성할 때 사람처럼 판단하고 검색합니다. 그리고 Q만의 기술력으로 hallucination을 최소화한 신뢰성 있는 답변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이버 서비스와 연결되어 입체적인 답변을 제공합니다. 더 나아가 검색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endpoint를 제공합니다. Q에서 사용된 검색 특화 생성 에이아이 기술은 세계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검색의 미래, 앞으로 Q가 만들어 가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가 Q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Q가 이제 구월에 이제 standalone으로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검색 경험을 제공할 거고요. 예, 이 Q를 활용한 통합 검색의 변화를 앞으로 이어서 최재호 리더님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이버 서치 씨아이씨의 최재호입니다. 앞에서 연구원님께서 Q에 대해서 잘 소개해 주셨는데요. 저는 생성형 에이아이로 한 차원 업그레이드된 네이버 검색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은 이십여 년 전 통합 검색이 시작된 이래로 계속해서 진화해 왔습니다. 특히 최근 육 년 동안의 변화를 살펴보면 이천십칠 년에는 에어스, 에이아이템즈, 에어스페이스로 대표되는 에이아이 추천 기술들이 검색에 적용되기 시작했고, 이천십구 년에는 그린닷 검색과 스마트 렌즈를 통해서 텍스트뿐 아니라 이미지나 음성 등 다양한 multimodal로 검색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용자의 검색 의도를 스마트 블록을 통해 세분화하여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검색 결과를 개인화한 에어서치를 출시하였습니다. 이렇게 진화를 거듭해온 네이버 검색은 이천이십삼 년 대규모 언어, 언어 모델인 HyperClova X를 기반으로 국내 최초 생성형 에이아이 검색인 Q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앞선 발표에서 말씀드린 대로 Q는 HyperClova X를 검색에 특화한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의 검색 서비스로서 구월 말 독립된 서비스로 피씨 베타 출시 예정이며 연내에 네이버 통합 검색에도 적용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네이버 검색의 스마트한 변화인 Q의 형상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 사용자의 복합적인 니즈를 포함하고 있는 질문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분당 브런치 맛집, 테라스 있는 맛집으로 여러 번 검색을 해야 했다면 이제는 Q를 통해 복합적인 의도를 담고 있는 긴 문장으로 검색할 때에도 한 번에 원하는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즉, 주말에 분당에서 브런치하기 좋은 테라스 있는 식당 찾아줘 라는 질문을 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네이버 검색 결과 화면 상단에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의 Q 블록이 노출될 예정입니다.
Q 결과의 구성 요소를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상단에서는 사용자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 요약 정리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주말에 분당에서 가볼 만한 테라스가 있는 브런치 식당 세 곳에 대해서 각 식당의 주요 메뉴와 특징에 대해서 요약 결과된, 정리된 결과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서는 각 식당에 대한 사진을 비롯하여 영업시간과 리뷰 등 구체적인 정보들을 검색 에이피아이를 통해 가져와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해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우측에 보이는 확장 영역에는 질문과 관련도가 높은 추천 결과나 비즈니스 정보들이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노출되는데요. 이 경우 브런치를 먹으러 가볼 만한 디저트 카페가 추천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단에서는 대화하기 버튼과 함께 사용자가 손쉽게 대화 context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후속 질문을 예상하여 제공하게 됩니다. 이렇게 Q를 활용하면 원하는 조건에 딱 맞는 식당을 보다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올여름에 휴가 계획을 세우실 때 어떻게 세우셨었나요? 바쁜 일상 중에 여행 계획 세우는 것도 쉽지 않은, 않은데요. Q를 활용하면 가족과 함께 떠날 여행 계획도 좀 더 편리하게 세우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섯 살 아이가 있다는 가정하에 다섯 살 아이와 함께 갈 만한 여행, 부산 여행 코스 추천해줘를 질문해보면 Q는 부산에서 아이와 함께 갈 만한 명소와 식당, 숙소에 대한 정보들을 찾아서 지도와 함께 표시해줍니다. 지도를 좀 더 클로즈업 해보면 Q가 추천하는 코스의 동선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도 아래에는 각 코스에 나온 맛집이나 어트랙션에 대한 리뷰가 잘 요약 정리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영역에는 아이와 함께 가기 좋은 카페나 아이스크림 맛집 등의 연관 장소들도 추천되고 있네요. 또한 앞서 발표에서 말씀드린 대로 Q의 특징 중 하나로 추천된 코스 중 한 곳에 예약을 원하실 경우에는 대화하기를 통해서 편리하게 예약도 가능합니다. 즉, 검색 결과를, 검색 결과를 통해 정보를 얻을 뿐만 아니라 정보를 얻은 이후에 예약까지 바로 연계되는 한 차원 높은 편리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Q의 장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용자 개개인의 취향에 따른 쇼핑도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미니멀한 인테리어 컨셉에 어울리는 테이블 조명 추천해줘 라고 질문을 던지면 Q는 사용자가 최근에 구매한 제품을 참고해서 그에 어울리는 조명을 추천해주게 됩니다. 즉, 최근에 사용자가 원형으로 생긴 식탁 테이블과 러그를 구매했다면 Q는 이를 바탕으로 미니멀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디자인과 크기, 색상을 고려하여 조명을 추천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미니멀 컨셉의 테이블 조명들과 조명들의 사진과 가격 정보를 보시면서 바로 구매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네이버 쇼핑의 강점인 도착 보장 서비스를 활용하기 위해서 오늘 출발하는 이십만 원 이하 조명으로 골라줘 라고 물어보시면 해당 조건에 맞는 조명들만 골라보실 수도 있습니다. 매우 편리하겠죠? Q를 활용한 쇼핑의 장점은 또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저처럼 쇼핑하실 때 여러 제품들을 비교한 후에 어떤 제품을 사실지 결정하실 텐데요. Q를 이용하면 다양한 제품들을 쉽게 비교해가면서 쇼핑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공기청정기 인기 제품 세 개 비교해줘 라고 질문하시면 Q는 다양한 공기청정기 제품들을 한꺼번에 비교해서 보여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즉, 상단에서는 공기청정기 인기 제품 세 개에 대한 특징들을 요약 정리해주고 하단에서는 각 제품의 상세 정보와 사용자들이 올린 구매 리뷰를 참고해서 세 가지 공기청정기의 특징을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무엇을 할지 고민하시다가 다른 사용자분들이 남긴 구매 리뷰가 더 궁금하시다면 Q에게 구매 리뷰를 보여달라고 말씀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편리하게 또 리뷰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앞서 나온 예시들이 어, Q를 통해서 쇼핑이나 로컬 검색을 하는 예시라면 이번에는 정보성 검색을 하는 모습을 보실 차례인데요. 예를 들어 저의 최근 관심사이기도 한데요. 뱃살 빼기 좋은 운동과 어, 도움되는 음식 알려줘 라고 질문을 하시면 상단에는 뱃살을 빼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과 균형적인 식습관 개선이 필요함을 알려주고, 이어서 꾸준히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에 대한 소개가 나온 후 어, 뱃살 빼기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종류별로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사용자가 생선을 넣은 식단으로 짜줘 라고 질문을 하게 되면 생선을 포함한 저탄고지 또는 고단백 다이어트 식단을 예시로 제공해 줍니다. 저도 이참에 Q의 도움을 받아서 다이어트를 다시 시작해 볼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복합적인 의도가 포함된 쇼핑, 로컬, 정보성 질문에 대한 Q의 형상을 보셨는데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네이버 검색을 구성하는 유엑스상의 변화들입니다.
우선 검색 유엑스라 함은 검색 니즈에 최적화된 결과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네이버 검색 결과는 크게 원베스트, N베스트, N피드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이 됩니다. 순서대로 살펴보면 우선 첫 번째로 최상단에는 원베스트 영역으로서 정답형 결과나 생성형 AI 기반의 Q 블록을 노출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N베스트 영역에서는 사용자의 검색 의도에 따라 세분화된 스마트 블록이 노출되어 사용자의 다양한 취향에 따른 탐색이 가능하도록 할 예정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최하단 N피드 영역에서는 서치 피드를 통해서 검색의 흐름이 끊김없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막 골프를 시작하신 초보 여성 골퍼를 위한 퍼터를 찾는 질문을 던지면 상단에서는 Q 블록을 통해서 여성 골퍼분들에게 알맞은 퍼터의 길이와 헤드 형태, 그립 무게에 따른 특징들을 요약 정리한 후 퍼터 상품을 추천해주고요. 이어서 N베스트 영역에서는 퍼터 고르는 꿀팁, 여성용 퍼터 추천, 퍼터 구매 가이드 등 다양한 스마트 블록들을 통해서 사용자 취향에 따른 정보를 탐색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하단 N피드 영역에서는 퍼터를 찾는 이유가 결국 퍼팅을 더 잘하기 위한 과정임을 파악하여 골프 퍼팅 잘하는 법, 퍼팅 그립 등 추가적인 컨텐츠들을 서치 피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때 피드를 살펴보시다가 컨텐츠 미리 보기를 누르시면 더 빠른 정보 탐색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Q를 통해 대화하듯이 검색하고 서치 피드를 통해 추천까지 이어지는 새로운 네이버 검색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참고로 통합 검색에 Q가 적용된 모습은 올 십일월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검색을 준비하는 제 가슴도 무척 뛰는데요. 생성형 에이아이와 함께 네이버 검색의 진화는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